진실하게 살게 하라. 자, 하나님은 누구시냐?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다 알아요. 다 알아. 남을 모욕하고 남을 죽이려고 하면 누가 죽느냐? 자기가 먼저 죽어. 남을 죽이려고 하면 자기가 먼저 죽어요. 이게 성경은 누구요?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남을 죽이려고 하면 자기가 먼저 죽어요. 어때요? 이미 아하수에로 왕이 이게 왜 그래요? 뭐니까? 에스더가 금식을 하고 있죠. 또 유다 민족이 다 금식을 하고 있어요. 금식을 하는데 어때요? 금식하니까 왕이 쿨쿨 잠자는데 잠이 안 와. 잠이 안 오니까 뭘 봐? 야, 한번 역대 일기를 보는 거예요. 왕이 기록한 거 하루하루 생각 다 이렇게 보지 않아 보니까, 어? 이 내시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그랬어. 두 내시가. 뭐냐? 야, 그게 깜짝 놀랐어. 여봐라 명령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시들이 항상 있으니까 내시들이 야, 누가 있느냐? 예, 저기 하만이 있네. 하만이 왔어? 아, 저 모르드개 보기 싫으니까 저들은 왕이요. 저렇게 좀 아주 아주 나한테 가시 갖고 인사도 않고 그냥 있으니까 저거 죽이려고 자기 앞마당에다 고가 50깁이니까 얼마나 높겠어요. 그래놓고 죽이려고 목매다 죽이려고 목을 달라고 죽이려고 그걸 맸어. 누굴 죽이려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또 하만이 어떻게 했냐? 유다 민족을 싹 죽이려고 다 모략을 한 거야. 모략. 왕은 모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잠언서 봐도 그래요. 남을 죽이려고 땅을 파서 웅덩이를 파갖고 폭 빠져서 죽게 하려고 덫을 놓지요. 그렇지 자기가 빠져 죽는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내가 평안하게 가려면 남을 모욕하지 말고, 내가 행복하려면 남을 죽이려고 하지 말고, 내 생명이 귀하면 남 생명도 귀하다는 걸 알고 항상 그렇게 사니 그렇지가 않고 어떻게 보면 뭐라게 해서 어떻게 뭐냐 싸그리 다 핸들하면 안 돼요. 그러나 그게 의롭고 참되고 약한 것에서 제거하려면 되겠지만 그렇지도 않고 얼마나 진실하고 참되고 이스라엘 민족이 떠돌이 인생 돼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도 그래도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뭘 살아? 진실하게 살아. 참되게 살아. 그런데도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게 싫어서. 여러분, 그래도 끝까지 참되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그 대신 항상 모르드개는 하나님께 하나님을 경외한 자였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깨어있고요. 아니 정직하게 살잖아요. 그런데 그거 비기 싫어. 왜 비기 싫어? 아, 저것들이 그냥 자기 댕기다 인사도 했는데 않고, 내가 지나가면 내가 제일 높은 사람이 왕답인지 신발 인사도 않고, 그러니까 비기 싫어. 이거 죽이야겠는데 어떻게 죽일까? 이렇게 생각해서 저렇게 자기 생각은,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잘 알아서, 예? 우리는 뭘 봐야 돼? 모든 건 성경을 봐야 돼요. 모든 건 하나님 말씀을 해요. 남을 죽이려고 하면 안 돼요. 남을 그래서 몰라 지들이 다 일까지 절대 안 돼요. 예? 아니 모르드개를 잡으려고 이미 자기 앞마당에 이 하만의 아들이 몇이에요? 열이에요. 아들만 열이에요. 아들. 이게 얼마나 정말 잘 됐잖아요. 아주 아들이 조그맣고 다 막 다 장성하고 다 무시하고 얼마나 좋은데 사실은 자기가 범죄했으면 자기만 죽으니 여기서는 아들까지 싹 죽이고 자기 부인만 안 죽여요.
우리가 뭘 얘기를 봐요? 절대로 남을 모욕하고 사거리 정직하게 살라고 하는데 진실하게 하고 하는데 죽이려고 한다? 자기가 먼저 죽어요. 뭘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그러면 우리는 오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안연하게 나와 같이 사는 사람이 있으면 아, 그 사람도 행복하겠네. 살게 해야지. 그런데 이걸 죽이려고 해. 그러니까 결국에는 누가? 에스더가 에스더 왕후죠. 이제 왕후가 됐죠. 왕후가 아, 잔치를 베풀어. 그 대신 왕에게 조건이 있어. 잔치를 베풀고 뭐야? 내 진실을 들어달라는 거예요. 내 소청을 들어달라. 그래서 첫 번째 잔치를 했어요. 하루. 그 이튿날 또 잔치를 해. 어디서? 에스더가 잔치를 하고 왕궁에서 왕후의 잔치를 해. 그냥 이제 술을 먹고 밥을 먹고 저처럼 좋은데 뭐냐고. 오늘 들어줄 테니까 나라 반을 달라고 들어주게 뭐냐고 그러니까 왕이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이사야 자니까 아니 우리 민족을 내가 팔려왔든 저러 왔든 우리 민족을 다 죽이려고 한다고. 그게 누구냐고. 저 악한 하만이라고 하잖아. 하만, 악한 하만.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 말에 무섭지. 왕이 명령이 저로 갔어. 술 먹다가 속상해서 들러 갔어. 그러니까 이제 아, 내가 이제 왕한테 쓰러지겠구나. 그러니까 제일 누구한테 찾아갔어? 왕후 에스더한테 가서 무릎 꿇었어. 이게 보니까 야, 이날에 응? 낮에 겁탈하려고 그래? 그러면서 그때 군사들이 쫙 있죠. 그래갖고 저를 달아라, 죽여라. 이게 뭐라고 했어요 지금? 예, 저 모르게 달라고 자기 앞마당에 뭘 세웠어? 창대를 50빌딩에 세웠다고 그랬어요. 어때요? 그가 죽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 진실로 참되고 살고 나라에서 어떻든 국민을 살리고 어떻게든 이득을 남기고 나라가 여러분 국민이 행복한 건 뭐야? 왕이 잘해야 하잖아요.
우리나라나 모든 나라, 그전에 왕이 되고 지금은 대통령들이고 그런데 잘 되려면 국민을 살피지 않아야 돼. 국민을 몰라보고 그냥 다 모략하고 지들만 이거는 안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누구 같은 사람? 이게 절대로 남을 죽이려면 내가 먼저 죽는다. 이건 누구냐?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남을 죽이려고 절대 자기부터 죽어. 멸망해. 왜? 그래서 잘 될 것 같죠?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 확실하게 나부터 진실하게 살아야 돼. 오늘 이 메시지가 뭐예요? 진실하게 살거라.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거 보는 거 다 알아. 우리가 진실하게 살아야 돼. 진실하게 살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어때요? 악한 자가 잘 된다고 그러죠. 악한 자가 행복한다고 그러죠. 악한 자가 좋다. 악한 자 안 돼요. 누가? 만드신 분은 악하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모르드개가 진실하게 살고, 누구 유대 사람 있죠? 그러나 하만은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로. 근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니까 이 세라는 그 하만이 부인은 아주 지혜로운 여자 같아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여자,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자기 부인이 지혜롭더라도 우리가 뭐야? 네. 말씀대로 살아야 돼. 말씀대로 안 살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고 저렇게 돌려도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진실하니 너희도 진실하게 살아라. 내가 참되니 너희도 참되게 살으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그러니까 다 속여도 하나님을 속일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몰약하는 거죠. 하만이 죽고 하만이 몰락해요. 그 몰약만 아니라 피비린내가 나요. 그걸 죽이려 하만만 혼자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죽이려고 하는 모든 사람을 그냥 막 싹 쓸어버려요. 하나만 죽이는 게 아니야. 하만 아들만 죽인 게 아니라 엄청 피비린내가 나요.
11년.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하만 혼자 어떻게 그만 사람을 어떻게 죽이겠어요? 그것도 지금 말타그니까 뭐 다 붙여갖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몰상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그래서 나라도 대통령도 정직하게 살고 하면 그를 모략하면 안 돼요. 그를 악하게 하면 안 돼요. 자, 똑같지요? 이 지금 신하를 이렇게 자 얼마나 자기를 세워주고 비대위원장 세워주고 자기 다 했는데 결국 어떻게 해요? 자기 아버지예요. 왕이면. 아멘 합시다. 아버지. 그런데 그를 모략하니 자기가 서나요? 섰어요? 안 섰어요? 못 섰어요. 그게 누구요? <laughs> 하만 같은 사람이지요. 하만 같은 사람. 못 서는 거예요. 오늘 이 메시지를 모든 성도 여러분 절대 아니 잘 되게 자기 아버지가 잘 돼야지요. 대통령은 아버지예요. 아멘 합시다. 따지면 그러면 그를 잘 밀어주고 자기 어른이 잘했는데 자기가 하려니까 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 똑같아요. 이때 하만이나 이때 하만이나 이때 똑같잖아요. 가장 신임을 받은 사람이 하만이었어요. 왕 밑에서. 그러면 바로 해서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안 되잖아요. 오늘 이런 걸 잘 봐서 오늘 이 메시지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잘 되는 사람 나를 위해서 하면 그를 도와줘야지. 그러면 훌륭하게 모든 걸 막으면 탁탁탁 막아주고 이걸 해줘야 이게 되잖아요. 혼자 왕이 하는 게 아니고. 그런데 하만은 자기만 올라가려고 그리고 죽일라고 진실한 사람을 죽일라 하니까 결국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잘 알아서 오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남을 죽이려고 하지 마세요. 더군다나 나를 키워준 사람을 죽이려고 안 돼요. 절대 안 되고. 아니 똑같다 이거예요. 성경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알아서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나는 그분이요. 둘이 꼭 식사를 꼭 해요. 하나는 뚱뚱해요. 하나는 쪽해요. 꼭 식사를 해요. 한 번도 안 받는 날이 없어요. 전도질 그분.
한 번 내가 그걸 내가 꼭 받아요. 그 사람은 자기도 인사하면서 받아요. 야, 참 멋있다. 근데 난 예수 믿어요. 안 받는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아, 참 저분 귀엽다. 그러니까 몰래 가는 거예요. 몰래. 자기가 그래 잘했으면 여러분 내려올 때 밀어주고 그분을 밀어주고 잘하고 든든하지. 근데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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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여러분 사장을 종업원이 된 사장이 여러분을 귀하게 켜줬어요. 높이 올라가서 사장이 되고 부장 됐어요. 응? 막 이렇게 많이 올라가세요. 근데 그분을 밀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장을 되고 싶습니까? 그러면 열심히 일해주세요. 뭘대로? 진실하게 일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바로 사장이 될 때도 그런 진실한 일꾼들이 붙여요. 그러나 내가 그게 이럴 때 일도 않고 맨날 두고 그 사람은 결국에 떨어져요. 잘라져요. 우리는 어디 있든지 진실하게 해야죠. 그 누구예요? 지금 생각이 나네. 정주영 회장이죠. 하루는 현대조선소로 저 가는데 밤에 내가 몇 번 한 것 같아요. 새벽에 그냥 부지런하니까 여러분 대통령이 되든 뭐 어떤 데 부지런해. 부지런해. 부지런하게 지프차 타고 막 응? 돌았어요. 그래 어떻게 지프차를 해갖고 그냥 돌다가 바다에 빠졌어요. <laughs> 바다에 빠져서 허부적거리고 어떤 놈이냐 이게 소리를 빽빽 지르니 자기 경비니까 야 임마! 나 죽게 생겨서 야! 소리를 빽빽 지르니까 미친놈이냐 어떤 놈이 싫어. 뭐 회장인지 뭔지 모르잖아. 새벽에 저 미친놈이 <laughs> 소리를 빽빽 질러. 그게 바짝 와서 야 임마 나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빠진 놈이 뭐 생진가. <laughs> 아니 생지가 빠졌나 뭐 소리 뭐 회장이 야 임마 나 몰라. 누구야 누구야 네가 누구야. <laughs> 그러니까 보니까 그때 바짝 보니까 회장님이요. 얼른 뺐어 울리니까 그 경비가 없으면 죽었지. 그러니까 야, 너 말이야. 야, 너 이 자식아 막 했지만 자기도 알잖아. 저가 없으면 내가 죽었는데 빠져서 아무도 없으면 죽었으니까 와서 야, 너 뭘 원하냐. <laughs> 생지가 내 집 쏙 빠졌으니까 죽은 문제는 못 빠져. 뭐, 너 뭘 하냐? 뭘 원하냐? 네, 뭐. 야, 그러면 너 말이야. <laughs> 현대에 있는 모든 경비, 네가 다 해라. <laughs> 얼마나 멋있어요. 그래서 그냥 <laughs> 어떤 놈이 빠져서 소리 빽빽 질러 이 자식이 뭔 이렇게 소리 지르고 지랄하는데 회장을 올려주니까 회장이 내가 저거 안 했으면 내가 죽을 건데 내가 살았으니. 그래서 현대건설 정비 경비 모든 현대 경비를 그분이 사장 된 거예요. 누구를? 현대건설 회장을 살렸기 때문에 은인을 갚아주는 거지. 내가 뭐 돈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얼마나 좋아. 이거 뭐야? 진짜 모르니까 저 자식이 그냥 소리가 빽 얄마 해도 저 자식이 왜 나다 얘 지랄해. <laughs> 왜 지랄해. 그래도 가서 그러니까 그래도 모르는 거지. 누군지 빠졌는지 생쥐가 빠졌는지 개가 빠졌는지 모르잖아. <laughs> 그래서 거기서 해서 그분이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게 뭐야? 언제 모르게 진실을 한다 이거야. 믿기 싫으니까 제가 회장 죽가는 거 내버리면 되겠어요? 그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자기가 평생 그냥 경비를 하다가 죽을 건데 현대건설 모든 경비 사장이나 하라고도 얼마나 멋있어. 그렇게 되면 누가 하나 건져주니까 <laughs> 회장 하나 건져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남을 죽이고 내가 왕이 되려고 하면 남을 죽이고 회장 되려고 하면 안 되고 살리는 거야. 그러면 절대로. 그러면 그래, 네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냐? 너도 돼. 밀어주는 거예요. 근데 어리석게 막 하면 안 돼요. 어리석게 하만같이 하면 안 돼요. 현대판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이걸 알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동일하다는 걸 알고 성경이 악하게 살면 안 되는구나, 배신하면 안 되는구나, 못하게 살면 안 되는구나, 이걸 아시고 볼때로 진실하게 살아라 이거지. <laughs> 진실하게 살아요. 나는 책 읽기를 싫어해서 <laughs> 책을 많이 읽기 얘는 잘 나오는데, 예? 잘 나오는데 책을 <laughs> 그래서 들어서 그게 들은 것은 하드가 하드로 들어가서 나와요. 들어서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여러분 꼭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몰락하잖아요. 하만 내 집이 몰락. 그 안에 세레스는 살렸어요. 그 다음에 아들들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잘릴 것 같아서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장에 가도 직장에 사장이 돈을 많이 벌어야 월급도 잘 되고 뭐가 되잖아요. 근데 그냥 이런 개떡 가지고 돈만 많이 받아 절대 안 돼요. 그 사람 잘릴 것 같아도 안 돼요. 우리 이걸 아시고 우리는 뭐야? 진실하게 살자. 진실하게 살자. 이거를 꼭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참 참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성령의 말씀 따라 모든 괴로운 길 오른다 다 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찬양하여라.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엄청난 세계 만방에 모두 다 성령의 노래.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엄청난 세계 만방에 모두 다 성령의 노래. 참 참 참 들려오는 구원의 큰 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리라. 일생을 갈구하리라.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로 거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거처 되리라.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엄청난 세계 만방에 모두 다 성령의 노래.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성령의 성령 성령 보리라. 엄청난 세계 만방에 모두 다 성령의 여러분 어때요? 우리 절대로 진실하게 살아야 남을 죽이려고 하면 안 돼요. 또 키워졌는데도 그걸 죽이려고 그래요? 안 돼요. 죽어요. 자기 먼저 죽어요. 절대 우리 악하게 살면 잘 될 것 같아도 몰락해요. 사그리 몰락해요. 절대 악하게 살지 마요. 진실하게 살으세요. 회개하면 되는데 그걸 뭐 계속해서 죽이려고 여러분이 먼저 죽습니다. 우리 이건 성경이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그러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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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땠습니까? 이렇게 하만같이 모르드개는 왕에게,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무 일도 하고 침침하게만 살았어요. 참 그게 내시가 아하수에로 왕이 둘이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고발해서 왕이 안 죽었어요. 그래도 상 하나 못 받았지만 그래도 진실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그 교만이 하늘 찌른 모르드개가 유다 민족을 다 죽이려고 했고 또 하만을 먼저 죽이려고 했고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어요. 주여, 여러분 남을 죽이려고 하지 마세요. 남을 죽이려고 하지 마세요. 잘하고 있는데 왜 죽여요? 그냥 악하게만 미우겠지요. 주여 용서해, 주여 용서해, 주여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용서해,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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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주관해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써주시고 온전히.